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장 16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도행전 2장 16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얼마 전 국민일보와 인터넷 기사에 이제 올라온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기사를 보니까요, 어느 지역에 예수님 동상이 세워질 것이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기 브라질에 있는 그 어떤 높은 산 위에 이제 예수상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지역에 랜드마크가 될 만한 그 예수상을 세울 것이다. 그것 때문에 이제 한 1조 원 가량의 돈이 들 것이다. 그런 기사가 나왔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기독교 단체죠. 그런 여러 교회들을 대표하는 다른 이제 단체에서 그것을 용인하는 그런 기사가 나오면서 교계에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참 큰 충격이더라고요. 예수상을 세우겠다는 것도 참 대단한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괜찮다, 아무 문제 없다. 거기 기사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우리가 거기에 뭐 제사 지내는 거 아니다. 별다른 의미 없이 또 중요한 뭐 이렇게 부분들을 뭐 전달하는 그런 것이 아니겠느냐. 괜찮다, 아무 문제 없다 라고 설명을 하는 그 교계 단체에 대한 부분들도 참 충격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 이제 토요 훈련에 이제 유 목사님께서도 언급하셨던 것처럼 이제 미국에 있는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취임식 때 항상 이제 성경 위에 손을 얹고 이제 취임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 가운데서 이제 뭐 교계의 또 중요한 목사님들을 모시고 또 축복 기도를 받고 그런 시간을 갖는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고 또 여러 종교 이름으로 남자와 여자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모습 언급을 하셔서 또 유튜브에 있더라고요. 또 그런 부분들을 보니까 굉장히 참 충격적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어떤 시대가 왔냐? 이제 복음과 종교가 구별되지 않는 시대가 왔다.
또 한편으로는 복음과 종교가 확실히 구별되는 시대가 왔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선택을 하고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겠느냐라고 하면요, 우리가 확실한 정체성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언약 붙잡은 하나님의 자녀, 예수 이름 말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시대, 예수 이름만 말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리스도는 어떻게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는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확실한 정체성 우리가 붙잡아야 되고요. 그 언약을 우리가 굳게 붙잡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것은 이제 베드로가 설교하는 내용 중에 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설교하는 이 부분 중에 한 부분이 어떤 말씀이냐? 이제 꾸며낸 말씀이 아니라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것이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증인의 말씀이었다는 거죠. 오늘 이 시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중요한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응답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그리스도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신데 말씀 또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다. 오늘 강단 말씀처럼, 이번 주간의 강단 말씀처럼요, 오늘 우리가 언약 붙잡으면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끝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붙잡은 이 언약이 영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확실한 정체성으로 붙잡아야 되냐면 영적인 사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쫓아가지만 영적 사실 분명히 알아야 되고, 그 영적 사실의 배경 속에는 항상 이 영적인 문제, 영적인 해답 있다라는 사실을 확실히 갖고 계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눈에 보이는 많은 일들, 사건들, 매스컴에서 말하는 것은 항상 진실을 얘기하거든요. 진실을 찾아야 된다라고 해서 탐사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거기서 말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사실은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사실, 진실, 많은 것들 얘기하지만 영적인 사실은 말하지 않고 있단 말이죠. 그렇다면 진짜 이 영적 사실이 무엇이냐면 영적인 문제가 배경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나와 나의 가정과 나의 현장에 지금 문제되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우리를 분명히 237 치유 서밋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증인으로, 지금 말씀의 흐름 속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를 망대로 부르셨는데 그 망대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사단은 속인단 말이죠. 문제만 봐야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확실한 정체성을 갖는다는 것은요, 확실한 해답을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 이게 해답이고 응답이고 정답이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문제와 갈등과 한계가 무엇입니까? 그 모든 것에 대한 해답과 응답과 정답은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 그리스도 붙잡은 하나님의 자녀들, 이 부분을 누리고 증거하는 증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망대의 법칙이라는 말씀은 받았습니다. 주일을 통하여서 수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 당회장 목사님, 담임 목사님 통해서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 뭘 해야 되냐면요, 받은 말씀을 누리면 됩니다. 그래서 제목을 뭐라고 했냐면 망대의 법칙을 누리자. 이 누리자라는 표현 안에는 우리 뭐 가만히 있는 것도 누릴 수 있겠지만 도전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시련의 그런 축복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인데요. 이 망대의 법칙을 누리려면 첫 번째로는 복음의 그림을 누려야 됩니다. 복음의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복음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들을 수 있을 것이에요. 이 복음 자체는 이제 기쁜 소식이지만 이 복음을 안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 수 있겠지만 믿는다는 것은 다른 얘기거든요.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이제 가깝게는 집 옆에 교회가 있어서 늘 예배라든지 많은 부분들, 뭐 성경학교뿐만 아니라 그런 많은 부분들을 이제 교회에서 커왔거든요. 그런데 복음을 알고 아는 것은 알았지만 믿는 것은 다른 얘기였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알긴 알았죠. 근데 아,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구나 라는 부분들은 달랐거든요. 근데 성경도 보고 뭐 성경을 읽기도 하고 성경의 그런 많은 부분들을 뭐 이렇게 퀴즈로 풀기도 하고 많은 부분들을 이렇게 배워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믿는 것은 다른 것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믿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이 보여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조금 이제 성장했을 때 그런 교회가 이제 그 교회의 그런 흐름들이 조금 율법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율법적인 부분들이 뭐 저는 뭐 이제 뭐 그 교회에서 그렇게 뭐 가리킨 건 아니겠지만 이 율법의 기준이 어디가 있냐? 다른 사람한테 가 있는 거예요. 나한테 가 있지 않고. 나한테는 율법이 아니라 <laughs> 다른 사람한테는 율법인 거 있죠.
그런데 이 교회에서 이제 다락방 전도운동 시작되면서 교회의 말씀의 흐름이 뒤바뀌고 이제 이 복음이 선포되어지니까요, 얼마나 기쁜지 이 복음이 믿어지고 누려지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막 큰 응답과 은사를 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문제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중직자와 전도자로 부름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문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문제가 오히려 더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 됐어요. 아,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영적인 문제구나. 성경에서 말하는 불신자 상태의 6가지 그 문제가 고스란히 상대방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구나. 우리 가정에 와 있구나. 나에게 와 있구나. 이런 부분들이 딱 보여지니까요, 제가 다른 거 붙잡지 않고 그리스도를 붙잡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리스도 주셨구나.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서는요, 그것을 마음으로 붙잡고 믿음으로 붙잡고 나서부터는요, 뭐가 바뀌냐? 생각이 바뀌고 보는 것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모든 것이 다 바뀌더라고요. 그 눈으로 성경을 보니까 모든 성경이 다 그리스도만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 문제가 터졌을 때 막바로 하나님께서는 무슨 답을 주셨냐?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셨어요. 창세기 6장에 네피림 시대가 왔을 때 물로 심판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6장 14절에 방주를 약속하셨다니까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창세기 11장의 그 바벨탑 그 사건 속에서 하나님은 메시아가 오실 그 가나안 땅 창세기 12장 1절에 3절 약속하셨다니까요. 끊임없이 계속되어지는 그런 반복되어지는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어지는 그 현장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3장 18절에 희생제사, 이사야 7장 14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또 반복되어지는 로마에 속국된 그 상황 속에서도요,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그게 그냥 이해된 게 아니라 마음으로 영혼으로 붙잡혀지더라고요. 그리고 인정되기 시작하더라고요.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문제의 해답은 그리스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갈등과 한계와 문제, 위기, 그 해답은요, 그리스도입니다. 그 응답은 그리스도입니다. 그 정답은 그리스도입니다. 그거 붙잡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머리로 이해 안 될 수 있어요. 안 믿어질 수 있어요. 사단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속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복음을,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오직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그림을 그리시길 바랍니다. 이게 망대의 법칙을 누리는 그 첫 번째 그림이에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망대의 법칙을 누리려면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되냐? 바로 말씀의 그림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복음도 말씀이고 말씀도 복음인데, 복음이 이해된, 복음이 믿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오는 이 말씀은요, 다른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 뒤로 뭐가 살아나냐? 눈에 보이는 응답들, 내가 원하는 기도 응답들 받은 것이 아니라 무엇이 살아나냐면요, 예배가 살아나더라고요. 예배가 살아나더라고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붙잡혀지더라고요. 말씀의 그림을 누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배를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이 하나도 나하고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우리들과 상관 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이죠. 말 그대로 언약을 붙잡게 되는 것이에요. 언약. 예전에는 언약, 언약, 언약. 왜 말씀은 말씀인데 왜 언약, 언약? 제가 저번에도 이제 강단에 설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약속이라는 것은, 계약이라는 것은 쌍방이 지켜야 되는 것이지만, 이 언약은 뭐냐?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에요. 그거 우리가 붙잡는 게 언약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그림을 누린다는 것은 무엇이냐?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있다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요한복음 20장 31절의 말씀처럼 이 성경이 기록된 목적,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 것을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그것을 설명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모든 것 치유하고 또 회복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언약으로. 히브리서 10장 16절의 말씀처럼 이 언약의 말씀을 너의 마음속에, 너의 생각 속에 두고 기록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귀중한 전도자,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 렘넌트들, 또 다민족, 우리 TCK 또 포함된 모든 우리 전도자들께서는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완전히 나에게 주시는 말씀, 이것이 그려지는 거죠. 나하고 상관없는 말씀이 아니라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말미암아 선포되어지는 이 모든 말씀이 나하고 상관이 있는, 내 현장에 상관이 있는, 내 문제와 내 응답 속에 상관이 있는 그런 말씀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2장 42절의 말씀처럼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기 모든 것들이 다 있었어요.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더라도 베드로가 복음 깨닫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말 그대로 말씀의 성취의 현장 가운데 있었어요. 들어왔던, 들었었던, 어떤 면에서는 자기와 상관없었던, 듣기는 들었어도 믿지 못했던 그 말씀의 성취를 선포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말 그대로 진짜 그 15개 나라 전도의 문이 열려서요, 베드로를 통하여서 수많은 제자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으로 그림을 그렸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 말씀이 흐름이 돼버렸어요. 우리가 붙잡은 이 언약이 흐름이 돼서 중요한 현장에 전달되어지는 그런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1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을 보면 믿는 자의 본이 됐다, 모델이 됐다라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작던 크던 예배를 통해서, 다락방을 통해서, 구역 예배를 통해서, 아니면 훈련을 통해서, 새벽 예배를 통해서, 기도 수첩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이요, 그 언약이요, 한 단어로 붙잡던, 뭐 문장으로 붙잡던, 뭐 흐름으로 붙잡던, 그게 전부 다 뭐가 된다고요? 중요한 물줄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흐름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붙잡는 그 언약을 통해서요. 자, 그렇다면 이 망대의 법칙을 누리려면 첫 번째로는 복음의 그림이라고 했고요. 두 번째로는 말씀의 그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세 번째로는 뭐가 나올까요? 기도의 그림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라는 것은 우리 뭐 누구나 다 하는 거죠. 그렇죠? 사실은 뭐 기도 안 한 사람 있겠습니까? 합니다. 목사님 저는 기도 안 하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 마음에 품었던 것, 우리가 마음에 소원 담았던 그 모든 것들이 다 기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죠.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 앞서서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의 언약을 붙잡고 1장 14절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냐? 그 언약 붙잡은 그대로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성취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도의 그림이라는 것은 단순히 기도를 열심히 했다라는 차원이 아니에요. 언약을 붙잡고 했던 언약 기도의 축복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금요기도의 이 시간에 어떤 기도 제목을 갖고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어떤 기도 제목을 갖고 또 예배의 자리에 나오셨고 또 인터넷으로 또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분명한 사실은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 이전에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언약 기도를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 언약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처럼요, 하나님 우리를 망대로 불렀어요. 하나님 그 망대의 법칙으로 우리를 망대처럼 이렇게 세워나갈 거예요. 현장을 장악하고 현장을 정복하는 망대로 세워나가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뭐예요? 이 언약 붙잡고 그림을 그려라. 다른 것을 세상 살아가는 그런 많은 우리 인생의 그림을 그리고 2023년 한 해 시작하면서 얼마나 많은 그림을 그릴 것입니까? 저도 계획은 많이 세우는데요, 한 2월, 3월 되면요, 그 계획이 또 사라지더라고요. 얼마나 많은 그림을 그립니까? 안 그리는 것보단 낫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그림을 그리지 말라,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계획하고 많은 부분들 해야 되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망대의 법칙을 누리는 복음의 그림, 말씀의 그림, 기도의 그림을 그리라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렸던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 축복을 누렸어요. 아브라함을 보시면 믿음의 조상이죠. 아브라함의 그 가정과 가문은 우상을 만들어서 팔던 그 가정 가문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불렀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그러면 남아있던 게 뭘까요? 쉽게 얘기해서 각인뿌리 체질은 뭘까요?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것보다 우상 만들어서 우상 만들어 팔고 우상을 숭배하는 게 더 가까웠겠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믿었고 그 말씀을 따라갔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거를 의로 여겼다 그랬어요. 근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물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수준대로 우유부단하고 여러 가지 실수도 하고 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됐냐? 아브라함이 붙잡은 언약처럼 됐어요. 아브라함이 가장 잘했던 건 뭐냐? 우유부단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주특기가 뭐냐? 단을 쌓았던 거예요. 그게 뭐겠습니까? 그림을 그렸다는 거죠. 복음의 그림과 말씀의 그림과 기도의 그림, 쉽게 얘기해서 그것을 다 자기 인생의 그런 모든 것들을 내어놓을 정도로 단을 쌓을 정도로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아브라함이 생각한 대로 됐습니다. 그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계획한 대로 됐다라는 거예요. 렘넌트 7명들이 다 그랬죠. 믿음의 사람들이 다 그랬습니다. 요게벳도 레위 남자 레위 여자, 유아 살해하는 그 시기에 요게벳에게 품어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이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요게벳을 통해서 전달된 거죠. 근데 그 언약이요, 나이 80에 그 모세가 할아버지가 됐을 때 그때 성취됐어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포기할 수 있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때 하나님은 시작도 안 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또 연배가 또 적은 분들도 계시겠죠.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그런 많은 부분들, 내 각인뿌리 체질 안 바뀌는 것 때문에라도 낙심할 수도 있겠지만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신다. 우리가 그 언약을 붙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 사람들도 어땠습니까? 초대교회 사람들, 초대교회 그런 믿음의 사람들도요, 결국에는 언약 붙잡은 대로 됐어요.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도 그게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을 때 언약대로, 말씀대로 되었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증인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이 언약을 빙자해서 우리의 육신적인 것들이 이루어지는, 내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그런 증인, 하나님이 원하실까요? 물론 그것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다니엘과 세 친구가 뜻을 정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자굴 속에 던져져서 구원받지 못할지라도, 풀무불 속에 들어가서 구원받지 못할지라도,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고백했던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내 문제와 위기와 갈등과 사건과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해결되지 아니할지라도 상관없다. 그렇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지금도 성취되고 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언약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바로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좌의 축복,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토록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시공간, 과거, 현재, 미래, 그런 여러 가지 현실적인 그런 많은 것들이 완전히 초월돼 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초월돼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귀중한 전도자 여러분, 우리 귀중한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 붙잡은 저 여러분들에게 모든 문제를 끝내실 것입니다. 모든 위기와 갈등을 끝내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은요, 영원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복음의 그림, 말씀의 그림, 기도의 그림, 이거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결론적으로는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바로 증인의 그림을 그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부 예배 때 마지막 결론에 우리 당회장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나는 오늘부터 파수꾼이 되어서 중요한 미래의 망대를 만들 것이다. 다짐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왜냐? 하나님 우리를 망대로 불렀어요. 언약 붙잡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애굽과도 같은 바벨론과 같은 앗수르와 같은 로마와 같은 어마어마한 강대국, 결국에는 언약의 사람을 못 이겼습니다. 언약의 사람을 못 이겼다는 것은 뭐죠? 언약을 못 이겼다는 거예요. 언약을 못 이겼다는 거예요. 스데반은 어땠습니까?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인간적인 입장에서 볼 때는 죽음을 선택했지만 스데반은 어땠습니까? 스데반의 그 죽음으로 인해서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이방 선교, 세계 복음화의 문이 활짝 열려버렸어요. 영원한 축복을 누리게 되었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스데반의 죽음과도 같은 어려움, 죽고 싶을 정도의 그런 어려움과 갈등, 자녀 문제, 경제 문제, 육신의 문제, 질병, 그런 여러 가지 갈등과 한계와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님 그것을 반드시 사용하실 것입니다. 지금 당장 해결되지 않더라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우리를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전도자로 불렀다는 것이 확실하다면 그것의 파수꾼이에요. 그 파수꾼, 그 망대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언약을 붙잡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중요한 플랫폼이, 중요한 파수망대가, 중요한 안테나가 세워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중요한 축복들을 누리고 증거하는 증인의 그런 발걸음이 시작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으로 우리가 정말 다짐해야 됩니다. 2023년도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 길을 지금 계속 갑니다. 우리가 뭐만 하면 되냐면요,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어디에 속지 않으면 되냐? 상황에 속지 않으면 돼요. 문제와 위기와 갈등 속에 속지 않으면 돼요. 문제, 위기, 갈등 올 겁니다. 한계가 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진짜 어디에 속지 말아야 되냐? 나에게 속지 않으면 됩니다. 아니, 결국에는 속는 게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얘기하지만 결국에는 우리를 가장 속이는 게 뭐냐면 나 자신이에요. 나 자신, 내 생각, 내가 갖고 있었던 그런 경험들, 내 각인뿌리 체질, 이거라니까요. 자, 그래서 속지 말고 언약 잡아라. 2023년도도 한 번도 가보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인도하시는 그 길을 어떻게 붙잡고 가야 되냐? 언약 붙잡고 가는 거예요. 언약의 여정이죠. 응답 25. 한 번도 가보지 못한 24는 우리의 시간이지만 25의 축복은 하나님의 시간표잖아요. 그렇죠? 25의 축복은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발견하고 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귀중한 우리 전도자들께서 오늘 나눴던 말씀처럼 망대의 법칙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현장에서도 복음의 그림을, 어떤 현장에서도 말씀의 그림을, 어떤 현장에서도 기도의 그림을 그리면서 증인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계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업의 현장을 살리고 또 현장을 살릴 수 있는 망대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복음의 그림, 말씀의 그림, 기도의 그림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2023년도 응답 25의 축복을 우리에게 완벽하게 예비해 놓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하나님의 것을 발견하는 2023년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